자, 이번에 모실 분은요, 이분도 사업을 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런데 외모는 저는 이제 또 커트라인인 줄 알았는데 해방둥이래요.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자, 엘이디 사업을 하고 계시고요. 예, 노래를 또 인생을 담은 어, 세상 이야기를 함께하는 그런 분이시라고 합니다. 우리 문 선배님 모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아,
반갑습니다. 어, 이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
<laughs> 네, 오셔가지고 아니 여러분, 제가 아까 해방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, 네, 반갑습니다. 네.
올해 나이가 직접 한번 얘기를 해보실까요?
한 칠십칠입니다.
칠십칠 세?
네.
어, 이렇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근데 노래의 가수의 꿈이 아주 대단하시다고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?
아유, 별 말씀 하십니다. 오늘 노래 잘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, 아, 너무 많네요.
예.
네.
네, 갑자기 또, 예, <laughs> 수줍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부르실 노래는요, 옛생각.
네, 조영남 씨 노래 생각입니다.
자, 그러면 옛생각 청해 듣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뒷동산 아지랑이 할미꽃 피면 꽃댕기 메고 놀던 애 친구 생각난다. 그 시절 그리워 동산에 올라보며 넓은 바위 외롭고 흰 구름만 흘러간다. 모두 다 어디 갔나, 모두 다 어디 갔나, 나 혼자 여기 서서 지난 날을 그리네. 그 시절 그리워 동산에 올라보며 놀던 바위 외롭고 흰 눈물만 흘러간다. 모두 다 어디 갔나, 모두 다 어디 갔나. 나 혼자 여기 있어서 지난 날을 그리네. 감사합니다.